너무 힘들어서.
자, 여기 가면서 이거.
팔 힘도 없어.
선배님 괜찮으세요?
아, 나 괜찮아.
아, 대단하시다.
아, 25km, 25km 넘어가면서 이거.
<laughs> 달리기가 이렇게 해롭습니다. <laughs>
아, 너무 힘들어.
살살살살 걸어. 이렇게 가지고 이렇게 다리를 털면서 이렇게 하가 앞으로 놓고.
03년생도 무릎 꿇게 만드는 <laughs> 30km입니다, 이게. <laughs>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걸어요.
와, 감사합니다.
몸에서 풀어야 돼.
아, 수고했어요.
덕분에 30km 완주했어요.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LSD 하러 갑니다. 지금 5시 45분. 빠른 조는 40km, 나머지 사람들은 30km 가기로 했고, 오늘 처음 LSD 30km 가시는 분들도 많아서 아마 최대 거리가 20km 정도 뛰셨던 분들인데 처음 LSD 하는 거기 때문에 아마 많이 힘드실 것 같아요. 저도 진짜 처음 했을 때 23, 4km, 5km까지는 정말 괜찮다가 거기를 넘어가는 순간 갑자기 극도로 피로하고 다리도 무겁고 한 그 순간이 제일 처음에 오더라고요. 지금도 LSD는 하면 힘들긴 하지만 제일 처음에 정말 힘들었던 기억 때문에 그때 저는 또 혼자 했었거든요. 그래서 아마 같이 하면 조금 낫긴 하겠지만 그래도 많이 힘들 겁니다. 다들 완주할 수 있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
다리 늘리기. 나 GPS 들고 가.
오늘 30km의 재물들, 30km 재물들.
나오나요?
오늘부터는 제가 이제 LSD 하고 나서 합법적으로 좀 징징거릴 수 있겠네. <laughs> 고통을 같이 나눈다는 게.
파이팅!
괜찮아, 내가 안 찍어도 돼.
오늘 몇 킬로 가십니까?
30km.
지금까지 최대 거리가 몇입니까?
하프.
대답 좀 길게 해주시면 안 됩니까? <laughs>
오늘 30km 뛰는데 <laughs>
하프도 했는데 뭐 30km 못 뛰겠나?
이거 보세요. 끝까지 갔으면 좋겠습니다.
완주를 목표로.
완주를 목표로 천천히.
네. 화이팅! 꼭 오늘 30km 꼭 찍어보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중간에 절대 포기하지 말고.
1시간 전에 일어나서 화장실도 갔다 왔습니다.
마음가짐이 좋습니다.
이거 나가는 나 편지 잘라.
<laughs>
<laughs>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너무 무리하지 말고. 형님 오늘 몇 킬로 가십니까?
물어봐.
<laughs> 몇 킬로 가십니까? 이거 박제 해놔야지.
몰라요. 뛰는 만큼. 아, 뛰는 만큼.
택시 타실 거면 안 타십니까? <laughs>
아, 택시 안 타.
혹시 안 탑니까?
예. 화이팅.
저기.
아니, 그때 현정이가 탔는데.
두 분은 오늘 몇 킬로 가십니까?
저희요?
네.
한 번도 30km 안 뛰어가지고 모르겠는데요.
오늘 처음 뛰어보는 거죠?
30km는 도전은 처음. 10km 이상 안 뛰어봤어요.
오늘 30km 가십니까?
할 수 있으면 하고, 못하면 택시 타고 집에 가고. <laughs>
카드 챙기셨습니까?
카드는 있어요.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오늘 몇 킬로 뛰십니까?
예, 30km 목표입니다.
안녕, 30km.
제일 마지막에 뛴 게 최장거리가 얼마입니까?
작년 9월 달에 35까지 뛰어봤습니다.
35km요?
예.
아, 그럼 충분히 하시고, 선배님은.
저는 15km요.
15km?
네.
와, 15km인데 바로 20km도 안 뛰어보고 30km 가능합니까? <laughs>
저는 올해 18km까지 뛰어.
18km요?
예.
아, 그럼 두 분 다 쉽진 않을 것 같은데. 화이팅, 화이팅.
예.
천천히.
예.
나중에 택시 타지 말고.
예.
<laughs>
카메라 왜
자전거 타고 찍어야지. 예.
반갑습니다.
하프 뛰어봤죠?
예, 하프 뛰어봤습니다.
아, 그러면은 오늘 30km 가능하시겠습니까?
아, 30km 모르겠습니다. 일단 뛰어보고 한 20년에서 25년 전에 풀 뛰고 지금 30km 처음 뛰는 것 같은데.
아, 풀 뛰어봤어요?
예, 30대. 예, 30대 두 번 뛰었습니다.
아, 충분히 가능할 것 같은데.
<laughs> 아니, 30년이 됐는데 지금 30년 전인데.
무릎은 좀 어떠세요, 무릎은?
아, 무릎은 조절만 잘하면 괜찮은 것 같은데.
네.
오늘 확실히 준비해가 왔습니다. 오늘 셋이 다 뛰어보겠습니다.
아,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따님 챙기셔야지. 너무 빨리 뛰는 거 아닙니까? 힘들어.
못 참고.
페이스 어떻게 됩니까? 여기는 무조건 성공이니까.
모르지. 530 합니다. 530.
복사님 말고 형님은 30km 뛰어보셨어요?
아니, 지금 처음 뛰어요.
처음 뜁니까? 아, 너무 처음 뛰는데 페이스가 빠른 거 아닙니까?
원래 우수 씨가 잘 이끌어주겠지.
<laughs> 원래 오늘 택시 타지 말고 걷지 말고 화이팅!
화이팅!
저는 6분으로 가겠습니다.
네. 충분해요, 오늘 형님.
5km 평균 페이스 6분. 자, 형님 5km 뛰었는데 지금 <laughs> 벌써 힘들면 안 됩니다.
힘들어요. <laughs>
<laughs> 페이스 좀 낮춰야 되겠습니다.
다대포 1일 1날 뛰고 처음 뜁니다, 얘도.
아,
<laughs>
아이고야.
진짜입니까?
그래.
내가 힘들 건데.
그때 누구 상덕이하고 10km 뛰고 처음 뛴다.
나오다가 없길. 이래놓고 재운다. 나도 재운다.
내가 제일 먼저 퍼지겠는데.
현성이랑 영준 형님이랑 둘 중에 누가 먼저 퍼지는 거야? <laughs>
내가 퍼졌습니다.
04년생이에요, 그러면?
아니요, 03년생이요.
아, 대단하다.
03년생이 몇 살이고?
24살입니다, 오늘.
24살?
네.
아이고야. 대동, 저쪽이나. 대동.
화이팅!
화이팅!
10km 6분 페이스.
것 같은데?
자, 10km 지점 지났습니다.
오, 10km.
15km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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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컨디션이 어떻습니까?
아직 괜찮습니다.
아직 괜찮습니까?
네, 아직 한 5km 더 뛰어야 되겠다.
자, 컨디션이 어떻습니까?
괜찮습니다.
저도 good!
좋아?
Good.
Good!
아, 이 패기가 어디까지 가는지 모르겠어요. <laughs> 화이팅!
형님, 갑자기 말이 완전히 없어지셨습니다. <laughs> 예. 지금 머릿속에 계속 어디서 택시 탈지 생각하시는 것 같은데.
힘듭니다.
아니죠? 가야죠, 오늘.
가야죠.
대구 마라톤 서브 보주다가, 가야죠.
거기 내려 기차 타고 갈게요.
<laughs> 12km 지난 지점 사람들이 점점 말이 없어지기 시작했습니다. <laughs> 아, 구포다리 올라왔습니다. 이제 반 정도 왔으니까 조금만 더 가면 됩니다. 영준 형님이 조금 힘들어하는데 살짝 걱정입니다. 화이팅! 반 왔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끝까지 완주할 수 있죠?
네, 당연하죠.
빠르다 빨라. 형님 빠르다.
우리 찍는 건가?
네.
형님, 혼자 간다고 택시 타면 안 됩니다.
예. 아니다, 그 완전 겁니다.
<laughs> 끝까지 갑니까?
완전 안 뺏긴다.
자, 화이팅!
예.
여기는 구포에서 사상 넘어가고 있고 삼락생태공원 가는 중입니다. 영진 형님은 골반 통증으로 좀 천천히 오시기로 했고, 앞에 선정이랑 성호 선배님이랑 600 페이스로 가고 있는 중입니다. 15km 왔으니까 남은 거리는 제가 봤을 때는 대략 한 13km, 13km 조금 안 될 것 같긴 하네요. 자, 화이팅! 16km 뛰었고 이제 한 13km, 12km 남은 것 같은데 어떻습니까?
아직까지 괜찮습니다.
말 못해요.
어?
말 못해요.
<laughs> 선배님 괜찮으십니까?
예, 괜찮습니다.
아, 대단하십니다. 우리는 공원 안으로 들어가시지요.
와.
야, 음악 쳐서 이게 올랐다.
그러니까 어렵다잉.
가까이.
자, 20km 지금 어떻습니까?
아직까지 괜찮습니다.
아직까지 괜찮다고요? 야, 역시 대단하십니다. 자, 20km 어떻습니까?
죽을 것 같아요.
<laughs> 아니, 목소리가 너무 멀쩡한데 엄살 같은데.
<laughs> 죽을 것 같아요.
남은 7km에서 한 10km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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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운동통만 없으면.
경전철. 지금 22.8km.
나 다리 보인다. 그죠?
25km 지점.
와, 너무 좋아.
페이스는 많이 느려졌고 남은 거리 얼마 안 남았는데.
맞아. 이대로 포기할 수 없지.
다리가 보인다.
몸이 안 따라주는데. 아니지, 뭔 말인지도 모르겠다. 머리도 안 따라주고 몸도 안 따라주고.
남은 거리 얼마 안 남았으니까 끝까지 화이팅!
아니.
아, 대단하다. 선배님은 에?
이제 힘들어졌습니다. 이제 힘들어졌다고.
아, 이제 힘드셨습니까? 아,
근육통도 오고, 힘도 들고, 부족하고.
역시 인간미. 여기는 25km가 지나면은 모두에게 공평하게 힘듭니다. 자, 화이팅!
예.
처지지 말고. 자, 아빠 뛰는 거 보이죠?
네.
갑시다.
갑시다.
화이팅! 페이스 유지하고. 라스트 1.5. 지금 온몸에 안 아픈 데가 없다는데.
맞아요.
<laughs> 대단합니다. 지금 정신력으로. 자,
다 아파요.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Last 1km.
화이팅!
화이팅. 대단하다. 진짜 대단하다. 화이팅!
와. 아, 덕분에 30km 완주.
완전 소감이 어떻습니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소감이 어떻습니까?
저요. 뿌듯해요. 그리고 너무 힘들어. 너무 힘들어.
네, 이리 가면서 이렇게
팔 힘도 없어.
선배님 괜찮으세요?
아, 나 괜찮아.
아, 대단하시다. <laughs>
25km, 25km 넘어가는 거.
달리기가 이렇게 해롭습니다. <laughs>
아, 너무 힘들어.
살살살살 걸어. 이렇게 가지고 이렇게 다리를 털면서 이렇게 하가 앞으로 놓고
03년생도 무릎 꿇게 만드는 <laughs> 30km입니다, 이게. <laughs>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넘어가. 그래서 풀어야 돼.
아, 수고했어요. 아. 야, 완주했습니까?
골반 아파서 뛰지를 못.
야, <laughs>
이래가 골반 아파. 와.
와, 대단하십니다. 와, 끝까지 다 뛰셨다는데요.
어. 와라 진짜.
<laughs>
다 뛴다 니는. 어?
아니, 다 뛰신 분들 이렇게 멀쩡하게 만든데.
너는 다 뛴다 나는. 이래. 달라고요.